왜 싸우는지 원인만 <laughs> 알았으면 좋겠어요. 안 싸우게.
서로 불쌍하고 서로 안 됐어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모든 생활을 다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진돗개든 믹스든 뭐 이런 친구들의 사이가 안 좋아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고 하는 의뢰를 꽤 많이 받거든요.
네.
그죠?
이 관계를 푸는 거는 그 생활 습관을 바꾸는 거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우선은 가보시죠. 가보셔서 이 친구들이 어떤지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떤 분이 먼저 갈까요? 제가 네. 어떤 분이 먼저 가면 좋을까요?
산만해가지고 혼자 보낼 수가 없어. 100% 물게 해줘요.
물게 해줘야 돼요.
아, 왜냐면 톤이 일단 높아요.
네.
그래서 개들을 자극시킬 수 있는 톤을 갖고 있어요.
맞아.
자극하지 않을게요. 제가.
손, 팔을 막 움직여요.
그러니까.
더 자극적으로 변할 수 있어요. 광희 씨랑 같이 가서
우리 둘이 가는 거예요?
형님 잘하세요. 굉장히 잘하세요.
해보고.
엉덩이 물리셨는데.
쓸데없이 하지 말고. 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굉장히 잘하세요. 굉장히.
아무 걱정하지 말고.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니, 우리 회사는 나 그 엉덩이 물리라고 여기 보낸 거야?
보통 다리를 많이 물어요. 애들이.
다리를요?
탁 달려들면 신발로 일단 막아야 돼. 이렇게. 탁 달려들면 신발로 일단 막아야 돼. 이렇게. 여기 여기 물어.
아, 이렇게? 아, 신발을 물으라고?
신발 많이 물렸어?
아, 어쩐지 선생님 이렇게 두꺼운 신발을 신고 오셨네. 그렇지. 두꺼운 신발을 신고 오셨네.
그렇지.
아, 난 천 신발을 신고 왔는데, 아. 이게 뚫리기 아.
아, 뚫는 신발 안 돼, 안 돼. 우리 저 강 선생 신발 못 봤어? 얼마나 두꺼운데.
아, 그러니까 워커를 신고 오시더라고요.
제가 신발 신고 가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왜냐면 얘네들이 발등을 물어요.
워커를 신고 오시더라고요.
항상 그게 기본이야, 기본.
소리는 낮게. 선배님, 소리는 낮게.
소리는 조금 낮게 해주면 좋지. 어쩔 게 있다. 어쩔 게 있다. 이거 봐. 이거 봐.